하이요. 자, 오늘은 디바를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한번 디바처럼 인사해봤습니다. 물론 전혀 비슷하지도 않지만요. 자, 어쨌든 오늘 디바 디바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디바 활용법? 활용법. 자, 어쨌든 그냥 디바 활용법, 네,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죠. 언제나 그렇듯이, 언제나라니, 솔저밖에 안 찍었는데, 그죠? 자, 어쨌든 아누비스 신전부터 한번 보시죠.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자, 아누비스 신전. 음, 자, 일단은 뭐 아누비스 신전이든 아니든 중요한 건 디바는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잖아요. 그냥 웬만하면 뭐 갈 수 있다 생각하는 데는 다 갈 수 있는 그런 디바다 보니까 뭘 설명해 드려야 될지 솔직히 감이 안 왔습니다. 뭐 여기, 여기서도 뭐 적들이 여기 와서 뭐 궁이 온 데 있을 때, 수비일 때 여기에 몰려 있다 하면은 뭐 궁을 써가지고 다 잡는 뭐 피오티지를 노리는 그런 방법도 있겠지만, 뭐 그거보다는 제가 디바를 플레이하면서 느낀 거는 일단 탱크잖아요. 탱크고 이 방어막, 이거 뭐라 하죠? 기억이 안 나네요. 아, 매트리스. 네, 방어 매트리스. 요거로 하고 요거랑 같이 이렇게 돌진해서 적군 진영을 휘젓고 있을 때 이제 팀원들이 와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디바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물론 이것도 호흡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디바가 휘저을 수 있는 방법 같은 뭐 활용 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 못하겠다 하시면 그냥 놔두시면 되는 그런 걸 알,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말이 잘 안 나와요. 자, 어쨌든 일단은 만난 수비, 아니 공격이죠. 네, 공격일 때, 네, 공격일 때 들어오게 되면 뭐 여기서 궁을 채웠다고 칩시다. 그리고 팀원들이 뭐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다 가서 이제 적들도 그쪽으로 몰려 있어요. 아니면은 팀원들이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싸우고 있어요. 근데 나는 죽었어. 근데 궁은 찼어. 그러면 여기 요 위로 올라가셔서 요렇게 이 나무 보이시죠? 이쪽에 이 부스터를 쓰시고 이제 궁을 쓰시게 되면 이쪽에 떨어지게 되거든요. 이쪽에 떨어져서 터지면 저희 팀원들이 먹기 더 편하겠죠. 자, 이거는 뭐 공격일 때, 수비, 아니 공격일 때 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이제 또 뒤를 헤집겠다 하시면 먼저 여기를 들어와요. 들어와서 먼저 혼자 들어와도 돼요. 일단은 적이 이쪽에서 이렇게 아직 견제를 하고 있다. 일단 혼자 들어와요. 일단 들어와서 이쪽에 계시면 됩니다. 이쪽에서 이 두 곳, 아무 곳이나 뭐 이런 식으로 가셔서 요렇게 하시면 여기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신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가서 뭐 뒤를 노리던가, 예를 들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점프하시면은 그냥 바로 가지거든요. 어, 잠깐만.
왜지? 왜 안 가지지? 잠시만요. 되, 되는데. 아, 네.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촬영할 때마다 이게 잘 안 되면 이건 안 되는데. 자, 어쨌든 됐죠. 잠깐, 이거, 이거 왜 이래요 갑자기. 어, 네. 잘 됩니다. 이거 생각보다 잘 되는데 왜 안 됐을까요? 여기로 점프해야 되나봐요. 자, 어쨌든 이쪽으로 오신 다음에 여기도 그냥 점프할 수 있거든요. 이쪽으로 오셔서 뒤치를 제대로 할 수 있겠죠. 물론 디바는 뒤치하는 게 아닙니다. 저기 지나가는 거 다 봐가지고 이제 멘틀 다 날려요. 막 디바 들어왔다 뭐라 뭐라 이렇게 뒤로 와요. 뒤로 오게 되면 디바는 탱크잖아요. 이렇게 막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티, 적들이 저를 이제 노리러 오겠죠. 이제 올 때 이제 같이 그때 이제 팀, 팀원들이 어느 정도 애들이 적군이 들어왔다 싶으면 팀원들이 밀고 들어와 주면은 깔끔하겠죠. 물론 이것도 팀워크가 중요하긴 한데 일단은 디바는 뭐 팀워크 정말 중요하죠. 아니면은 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뭐 딱히 뭐, 뭐 일단은 여기 만약 거점을 먹었어요. 먹고서 이제 다시 갑니다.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이제 여기 거점 먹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여기 라인까지 있으면 완전 뭐 이거 완전 사실은 라인 있으면 자폭도 뭐 소용도 없는데 일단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이잖아요. 보이는 것 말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 이쪽으로 노리고 이렇게 쓰신 다음에 궁을 쓰시면 여기 가운데서 폭파가 합니다. 와우, 멋지죠? 이건 뭐 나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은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물론 이쪽으로 들어오면 다 보입니다. 다 보이긴 하는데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이쪽 위로 노리고 이렇게 위로 가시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뭐 이쪽에는 뭐 눈에 너무 잘 띄긴 하죠. 사실 이쪽에도 눈에 띄긴 하는데, 네, 이쪽에도 <laughs> 사실 눈이 띄긴 하는데 뭐 그래도 저는 그나마 이쪽이 좀 낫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쪽 괜찮잖아요. 자, 그리고 또 있을까요? 제가 항상 찾아본다고 찾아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일단 뭐 디바, 디바는 일단 탱크고 팀원들을 위해서 좀 헤집는 원숭이랑 좀 비슷한 역할을 할 수도 있는, 그리고 근거리에서 웬만한 딜을 낼 수 있는 그런 디바 중 하나죠. 이 로봇이 깨져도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디바다 보니까 일단은 제가 뭐 플레이 해본 바로는 한 이 정도 있겠네요. 딴 거는 뭐 딱히 모르겠어요. 저도 이렇게 사용을 하긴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지금 그냥 막 설명하기 때문에 기억이 잘 안 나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다음 맵으로 가시죠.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네, 다음 맵은 아니 이번 맵은 네 이번 맵은 왕의 길입니다. 왕의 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 딱히 없어요. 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알아낸 곳은 그냥 여기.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궁을 써서 여기로 갈 수는 있는데 굳이 이렇게 쓰면 여기 다 보이잖아요. 이거 뭐 나 죽여주세요 하고 이렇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몰래 여기 숨어 있다가 뭐 이런 식으로도 하기도 하는데 궁을 쓸 때요. 보통 이 차 뒤에 숨을 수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딱히 뭐 좋은 장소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여기도 쓸만해요. 잠깐만요. 여기, 여기 이쯤이었나? 어, 이쯤이었네요. 자, 이쯤에 보시면은 여기, 여기에 만약 화물이 있어. 그리고 나는 궁이 찼어 하실 때 이쪽에서 궁을 쏘셔서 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에서 넘어가면 쭉 넘어, 내가 어디서 썼더라? <laughs> 아, 여기에서 넘어갈 수가 있더라고요. 기억이 안 나네. 아, 어디더라? 이쪽이 맞거든요? 이쪽 구간이 맞는데 어디서 제가 이렇게 썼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이렇게 썼나? 이렇게 쓰게 되면 여기 넘어가지거든요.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쿵 터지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왜 안 되지? 아, 큰일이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음. 아, 아, 요 위치네요. 요 위치예요. 요 위치에서 이렇게 쏘시고 가시면 안 되는데? 나 도대체 메모를 어떻게 해놓은 거야? 음. 일단 이쪽 갈 수 있는데 반대쪽은 제대로 메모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쪽. 음, 이쪽. 이쪽에서 쏘시면 이쪽으로 가는데? 뭐지? 잠깐만요. 이거 연습할 땐 잘 됐는데. <laughs> 미치겠네요. 제 쪽에서 어, 어, 뭐야? 어, 잘못했어요. 어, 잠깐만, 이거는 제가 오류가 있습니다. 음, 음, 오류가 있어요. 자, 어쨌든 <laughs> 대충 하는 방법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금 빼서 이렇게 가야 되네요. 아, 이렇게 썼구나. 네, 이런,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여기서 할 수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싶지만 그래도 뭐 하늘에서 여기 있으면 네, 정말 뭐 아, 그렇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자, 보시면 <laughs> 이런 식으로 갔다가 이렇게 꺾으시고 궁을 쓰시면 바로 여기 밑에서 떨어지겠죠. 이거는 나름 활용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했는데 좀 쓰기가 힘드네요. 이건 좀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자, 지금 중요한 곳은 여기죠. 왕의 길. 왕의 같은 경우에는 요 밑에를 활용할 수가 있죠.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여기 완전 꿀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이렇게 가시고 나서 이제 가신 다음에 여기서 궁을 쓰시게 되면 여길로 떨어져요. 자폭은 써지는데, 자폭은 여기로 가, 잘 가지는데 떨어져 죽더라고요. 이게 튕겨져 나오니까 여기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참 그래도 이렇게 왔다 갔다 여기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셨다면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이쪽으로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점프하고 중간에 쓴 이유가 이렇게 바로 가면은 조금 모자랄 수가 있더라고요. 어, 안 모자라네. <laughs> 자, 어쨌든 모자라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그냥 점프해서 좀 이따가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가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laughs> 자, 어쨌든 자, 왕의 길. 왕의 길도 여기까지입니다. 솔직히 막 뭔가 엄청 많이 설명하는 것 같은데 진짜 별거 없네요. 너무 별거 없어서 당황스러운데요. 자, 어쨌든 다음 맵 보시죠.
하나무라로 떠납니다.
자, 이번 맵은 하나무라입니다. 솔직히 하나무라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뭐 없어요. 그죠? 하나무라도 뭐 갈 수 있는 데는 다 갈 수 있잖아요. 일단은 여기로 태어났으니까 어 사실은 여기 여기가 만약 여기 궁을 쓸 수 있으면 완전 대박이겠다 해서 지금 못 넘어가잖아요. 아예 넘어갈 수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넘어갈 수가 없는데 아, 총알은 이렇게 가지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총알은 넘어가요. 이렇게 총알을 넘어가는데 일단은 뭐 총알 넘어가는 거 때문에 자폭을 하면 넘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 안 되더라고요. 안 되는 건 내가 왜 설명하고 있는 거야. 자, 어쨌든 자, 음, <laughs> 자, 자 이제 하나무라 설명해보죠. 일단은 궁을 쓸 때 여기 이제 차 뒤에 숨어서 이제 적들이 안 보이는 지점에서 여기 위에 하늘을 향하신 다음에 여기로 궁을 쓰시게 되면 여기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적들이 여기서 있다고 하면 웬만하면 꽤 괜찮게 쓸만하게 쓸 수 있는 자폭이 되겠죠. 음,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인데요. 여기였나? 아, 네, 여기 맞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이쪽으로 가시게 되면 여기로 나와요. 이 뒤에 여기 여기로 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물론 이쪽 뒤로 이렇게 가셔서 갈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는 있는데 진짜 뜬금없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에서 다시 가보려고 했었는데 다시 가는 건 안 되더라고요. 되나? 어, 되네? 어? 저번에는 안 됐던 것 같은데 되, 되네요. 뭐, 뭐지? <laughs> 아, 그렇습니다. 이, 이게 되네요.
아, 되는구나. 아, 저번에 했을 때는 안 됐거든요. 어, 잘 되네요. 너무 잘 돼서 당황스럽다. 어, 네, 어쨌든 잘, 잘 되네요. 네. 자, 어, 잘 되기 때문에 자, 이 곳도 활용하실 수 있다고 하시면 네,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곳이 있었는데 여기 아까 여기 설명했었는데 설명하다 까먹었네 또. 바로 이쪽입니다. 자폭을 쓰실 때는 웬만하면 숨어서 쓰시는 게 좋잖아요. 자, 바로 여기서 요렇게 위를 노리시고, 이쪽인가? 네, 이쪽을 노리시고 쏘시게 되면 걸려요. 네, 걸립니다. 네, 그죠? 조금 위로 갑시다. 자, 위로 해서 이것도 걸리고, 자, 요, 자, 이렇게 쏘시게 되면, 자, 보시면 어, 넘어갔는데 왜 안 넘어갔죠 또? 아, 진짜 나 왜 이러죠 오늘? 분명 넘어갔는데. 자, <laughs> 넘어가죠. 자, 이것도 좀 어, 디바도 생각보다 숙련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아, 이 잘 되다가 이거 약간 이렇게 휘어야 되겠나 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좀 올라갔다 싶으면 다시 한번, 아, 예, 잠깐만. 자, 이렇게 좀 다 올라갔다 싶으면 이쪽에서 그냥 궁을 쓰시면 네, 이렇게 네, 넘어갈 수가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래요. 네, 아주 좋아요. 아, 좋은 거 맞죠? 네, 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laughs> 네, 요렇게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쓸데없는 것도 하나 알려드리자면 이쪽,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 거, 뭐 이건 다들 아시잖아요. 뭐 이렇게 넘어가시는 거. 넘어가시면 몰래는 들어올 수 있나? 여기로 들어가나 여기로 들어가나 별 차이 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로는 바로 heal pack이 있잖아요. 네, heal pack이 있는 걸로 만족합시다. 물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지만 정말 뜬금없이 위로 나오는 거죠. 진짜 이쪽으로 갈 것 같지만 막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간 다음에 heal pack을 먹으러 가는 거죠. 나 어느 정도 맞았다. 그럼 이쪽을 이렇게 둘러싸일 테니까 이때 이제 어그로를 끌었을 때 이제 적들 뭐 이렇게 팀원 뭐 그건 어그로 끌렸을 때 얘긴데 안 끌렸으면 어쩔 수 없겠죠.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하, 막상 설명하고 보니까 정말 할 곳이 없네요. 자, 하나무라. 아, 솔직히 얘는 너무 뭐 어디 올라가거나 뭐 이런 데가 뭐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 보니까 솔저는 뭐 엄청 어렵게 올라가잖아요. 뭐 어렵게 올라가는데 얘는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다음 맵 보시죠.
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눈반으로 떠납니다.
자, 이번엔 눈반입니다.
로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납니다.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이번 맵은 할리우드입니다. 할리우드가